안녕하세요. 해월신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이월달, 음력 삼월달 어, 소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소띠분들 전반적으로 마음 잘 잡아야 되는 시기예요. 안정적인 사람들도 있지만 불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경우들이 대다수다야. 어. 항상 보면은 마음이 여리고 생각이 너무 많아. 그리고 같은 걸 자꾸 너무 반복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어, 이럴 때 마음 잘못 잡으면 일 그르친다. 그러니 양력 삼월 달에는 마음 잘 잡고 내려놓고 안정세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스물네 살이에요. 마음이 막 급해. 어, 몸은 여긴데 마음만 막 급해서 앞서가거든. 우리가 어때요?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넘어지죠. 어, 상체가 앞으로 나가고 발이 따라주지를 않으면 넘어진단 말이야. 막 이것만 바쁜 거야. 어, 내 목표가 저기야. 막 백 미터 달리기를 해야 돼. 그런데 너무 바빠. 발은 따라주지를 않는데 <laughs> 마음하고 머리만 바빠. 그럼 넘어진다. 일 그르칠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급할수록 마음이라도 여유를 가지고 움직여야 돼. 그러다 보면은 실수 안 해. 어, 저기 고지가 보여. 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급한 나머지 허둥지둥 되면은 일 그르친다. 실수한다. 망신 따른다. 그러니 급할수록 돌아가고 급할수록 천천히 한 발 한 발 잘 내딛고 가는 한 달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서른여섯 살. 그동안 많이 아팠죠? 음, 많이 아팠을 거야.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정신도 피폐하고 굉장히 어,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내느라고 애 많이 쓴 소띠거든요. 조금씩 나아진다 그러네. <laughs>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에요. 자, 양력 삼월, 음력 이월 달부터는 내 몸이 조금씩 나아진다, 조금 가벼워진다, 생각도 정리된다, 마음이 조금 안정세로 들어서니 어, 이제 열심히 할 일만 남았어요. 음, 소띠가 보면은 잘 되는 듯 다시 주저앉고, 어, 한 달을 놓고 보면 반은 올라갔다 반은 내려왔다 이랬단 말이지. 마음이 자꾸 들쭉날쭉했어요. 어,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에 음력 이월 달에는 조금 이게 후루룩 털어진대. 그러니 조금 더 열심히, 어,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어, 다시금 힘든 수, 힘든 마음, 어, 지치는 몸으로 가지 않게끔 자기 관리는 본인들이 해야 돼. 운세는 어디까지나 운세일 뿐이에요. 그러니 잘 다져서, 음, 좋은 운 들어왔을 때 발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흔여덟 살 소띠분들 유혹 조심해야 돼. 음, 어디에 투자해볼래? 뭐 다단계 한번 해볼까? 아니면 여자는 남자, 남자는 여자. 어, 자꾸 어떤 마가 껴. 음, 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귀가 자꾸 얇아지고 어, 뭔가가 자꾸 나를 유혹을 하거든. 여기서 잘못하면 패가망신한다야. 음. 자, 이월 달에는 뭐 하지 마세요. 음. 누가 이거 한번 해볼래? 어, 네가 바지 사장 한번 해볼래? 아니면 요거 투자하니까 괜찮더라. 어, 요거 괜찮은데 너 한번 해볼래? 아니면 어, 조금 매력이 있네요. 어, 요런 들이대는 것들 있잖아. 이월 달에는 하면 안 된다. 응. 음력 이월 달 절대적으로 이거는 사각 낀 것이다. 어, 나를 잘못되게 만들려고 지금 나를 유혹을 하는 거네 하고 다시 한번 체크하고 점검하시면서 어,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뭔가 모르게 허전해지거든. 어, 양력 삼월 달에는 뭔지 모르게 허전하다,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네 하는데 여기에서 자꾸 물밀 틈으로 어, 유혹의 손길이 뻗쳐집니다. 어. 그러니 어, 한 달 동안은요 조금 어, 경계태세를 해야 돼. 긴장하고 어, 경계하시고 이게 유혹인지 나한테 득이 될 건지 실이 될 건지 가리 판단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예순 살이에요. 이분들은 아, 조상이 들떠요. 음, 조상 바람이 분다 그러죠. 이 육십 세 되시는 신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가물이 좀 많은 사주야. 그래서 자기 직성이 좋고 내가 신이야. 남의 말 안 들어. 고집은 얼마나 세다고. 그냥 내가 잘 살고 내가 열심히 살면 다 되는 세상이야. 고로 나는 신이로세거든. 그런데 음력 이월 달에는 조상의 바람이 일는다. 조상들이 자리 안정이 되질 않는다. 그래서 몸으로 쳐요. 귀신 발동한다는 얘기야. 귀문이 열린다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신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귀신도 잘 탄다. 어, 꿈도 잘 맞는다. 직성도 좋다. 그래서 잘 써먹고 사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음력 이월 달만큼은 나를 믿으시면 안 돼. 음, 내가 이게 맞아 하고 우기면 우길수록 내가 자꾸 치여요. 아, 왠지 이거 여행 안 갔으면 좋겠어. 주변에서 이랬는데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사고 나요. 응. 우기시면 안 되는 한 달이다. 몸으로 치는 수다. 왠지 모르게 자고 일어났는데 찌뿌둥하고 뼈관절이 아프고 어, 자꾸 이마에는 어, 인상이 써지고요. 어, 이게 지금 조상이 편치를 못해서 편치 않은 조상과 내가 어, 뭔지 모르게 자꾸 맞닥뜨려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육십 세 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달에는 몸관리 정말로 잘해야 된다라고 하십니다. 자, 칠십이 세 되시는 소띠분들 이분들은 주변에서 이제 축하받을 일이 생길 수 있는 달이에요. 음, 뭔가 고민하던 일이 해결이 된다든지 가족으로 하여금 축하할 일이 생기거나 내가 축하받을 수 있는, 어, 경사가 들어올 수 있는 어, 소식이 들어오는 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마음만 들뜨지 않고 안정돼 계신다라면 어, 운의 흐름은 괜찮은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삼월달 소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셔서요. 삼월달 한 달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